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티비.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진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오일 런 bts 이공일구에서는 방탄가요제를 주제로 게임을 하는 방탄소년단의 모습이 나왔는데요. 이날 오프닝에서 게임에서 진팀은 벌칙을 받는다는 설명을 듣자 제이홉은 진을 향해 형은 이미 벌칙하고 있는 거 아니냐 라고 놀렸는데요. 슈가는 아무도 신경 안 써줘서 섭섭해한다 라며 진을 가리켰고, 이에 멤버들이 관심을 주자 진은 기다렸다는 듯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날 진은 오프닝에서부터 조커 후드 집업을 입고 있어 시선을 끌었는데요. 원작 만화 속 조커와 쏙 빼닮은 진의 의상은 어디서도 쉽게 볼 수 없을 것 같은 독특한 디자인을 자랑했습니다. 보라색 조커 옷을 입고 머리까지 후드를 뒤집어써 조커로 완벽하게 변신한 진은 멀리서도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해당 조커 의상은 달려라 방탄 촬영일에 맞춰 진이 직접 구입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진은 영화 조커를 보고 감명받았는지 조커 의상을 입은 채로 게임을 끝까지 참여했습니다. 저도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옷이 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예. 진이 그 옷을 사는 게 아닌가라는 <laughs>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또 이날 그림을 그려서 노래 제목을 맞추는 게임에서 아이돌을 표현하는데 멤버들이 혼란이 왔는데요. 의도와 다르게 다른 해석에 진은 계속해서 그림을 추가했습니다. 마지막 힌트로 아이와 돌을 그린 그림에 멤버들은 돌을 보고 감자가 아니냐고 하는데요. 이 장면을 보고 정말 많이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어 몸짓을 보고 노래에서 나오는 한 소절을 맞추는 문제에서 진은 슈가가 낸 문제에서 자신의 파트라고 밝히며 가사를 까먹은 듯한 모습을 보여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이를 본 팬들은 조커 옷 입고 방송 나갈 생각한 진이 너무 귀엽다, 석진이 보면서 많이 웃었음, 진이 입은 저 옷마저도 멋있어 보인다 등 열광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지난 사 일 지마켓에서 마텔이 유명 제품들을 제치고 실시간 검색어 일 위로 깜짝 등장을 하면서 화제가 됐는데요. 지난 오 일 지마켓에 따르면 마텔 bts 미니 피규어 일 차 준비 수량 칠천 개가 두 시간 만에 품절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와, 정말 대박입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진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아참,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